장기간 정체돼 있던 전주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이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성이 제각각이고 대규모 단지의 분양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어 아직 가야 할 길은 멉니다. 재정난을 호소하고 있는 사립대학들이 곳간 채우기에 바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학생 투자에는 쥐꼬리만큼 지출하면서 적립금은 해마다 수십억 원씩 쌓고 있습니다. 열흘 가까이 폭염이 이어지면서 가축 폐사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당분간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보여 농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6차 산업이 농업의 경쟁력을 키우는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북은 6차 산업 인증업체가 가장 많지만 품목이 다양하지 않고 2차 가공의 구심점을 육성해야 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8시 뉴스입니다.
장기간 정체돼 있던 전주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성도 제각각이고 대규모 단지 분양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어 아직 가야 할 길은 멉니다. 이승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주 노송동에 있는 기자촌 재개발 사업구역. 최근 한 건설업체가 사업 참여 의사를 밝혀와 조만간 시공사 선정 절차에 나설 예정입니다. 지난 12년간 사업이 답보 상태를 보이면서 빈집이 늘고 동네가 더 황량해져 재개발에 대한 주민들의 바람은 간절합니다.
주택이 굉장히 또 열악합니다. 또 이제 주변의 어떤 교통이나 여러 가지 그런 도시 기반시설도 취약하다 보니까 빨리 여기서 뭔가가 어떤 변모를 찾고 재개발을 하고자 하는 그런 굉장히 그 염원들이 있거든요.
종광대 2지역 재개발 구역은 지난 4월 말 조합 출범 7년 만에 시공사를 선정했습니다. 이들 지역은 구도심으로 건설사들의 관심이 비교적 낮은 곳이었지만 최근 1, 2년 새 분양시장이 달아오르면서 새로운 전기를 맞고 있습니다.
건설 경기는 대체적으로 전국적으로 다 좋아진 상황은 맞지요. 맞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좋은 회사라고 찾아와서 저희들이 조합원들이 호응을 잘해서 찬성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현재 전주 지역 재개발 재건축 지역 가운데 이보다 앞서 있는 태평 1과 효자는 시공사 선정에 이어 건축 심의를 통과했고 감나무골은 관리처분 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박우멀은 이주 절차가 막바지에 와 있고 우아주공 2단지는 이주를 마치고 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지역별로 사업성이 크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 혁신도시와 만성지구에 이어 에코시티와 효천지구 등 쾌적한 신도심의 대규모 분양이 줄줄이 예정돼 있는 것도 부담입니다. 오랫동안 정체돼 있던 전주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주택시장 붐을 타고 조금씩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JTV 뉴스 이승환입니다.
재정난을 호소하고 있는 사립대학들이 정작 자신들의 곳간 채우기에 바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학생 투자에는 쥐꼬리만큼 쓰면서 적립금은 해마다 수십억 원씩 쌓고 있습니다. 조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학 알림이에 공시된 이 사립대학의 평균 등록금은 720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대학은 1년에 학생 1인당 실험 실습비로 9만 8천 원, 기자재 구입비로 22만 원을 썼습니다. 등록금 대비 실험 실습비는 1.3%, 기자재 구입비는 3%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곳간을 채우는 데는 인색하지 않았습니다. 2014년 이 대학의 적립금은 522억 원으로 4년 전보다 무려 145억 원이 늘었습니다. 전국 140여 개 사립대학 가운데 25번째로 증가액이 많았습니다.
그 발전기금이 이제 별도로 이제 별도 회계로 운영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그 금액이 학교 회계로 편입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액이 상당수 늘었어요.
도내 주요 사립대학들은 100억 원에서 많게는 500억 원대 대학 적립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 1인당 실험 실습비는 대부분이 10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등록금의 일부를 떼어내 곳간에 쌓아놓으면서 정작 교육 여건 개선에는 소홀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사립대학들이 등록금 동결 등으로 인해서 대학 재정이 어렵다고는 하지만 사실적으로는 적립금이 늘어나는 대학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립금을 무턱대고 적립할 것이 아니라 교육여건 개선 등을 위해서 쓰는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사립대학들은 등록금 동결과 학생 감소 등을 이유로 재정난을 호소하며 정부 지원과 등록금 인상을 주장해왔는데 이번 조사 결과로 설득력이 떨어지게 됐습니다. JTV 뉴스 조창인입니다.
전북 시군의회 의장단 협의회가 국기원을 무주 태권도원으로 완전히 옮기라고 촉구했습니다. 의장단 협의회는 국기원이 자체 성지화 사업을 중단하고 무주 태권도원으로 완전히 옮겨 태권도 성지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의장단 협의회는 김명지 전주시의회 의장을 2년 임기의 새 협의회장에 추대했습니다.
전북 상공회의소 협의회가 군산과 충북 석도를 오가는 카페리의 증편을 관계부처에 건의했습니다. 전북 상공회의소 협의회는 해양수산부 등에 보낸 건의서에서 군산항이 대중 전초기지로 부상하고 있지만 한 개 항로의 주 3차례 운항으론 늘어나는 교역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중 카페리 운항이 현재 인천항과 평택항에 집중돼 있다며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군산항의 석도간 카페리 운항 횟수를 주 3차례에서 6차례로 확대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벌써 열흘 가까이 이어진 폭염으로 가축 폐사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더위에 약한 닭이 주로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당분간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보여 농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양계장 곳곳에 죽은 닭들이 쌓여 있습니다. 열흘 전부터 조금씩 죽기 시작하더니 최근에는 하루에 100마리 이상 숫자가 늘었습니다. 닭을 키운 지 40년 만에 처음 겪는 일에 농민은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어려서부터 이렇게 키워가지고 그래도 이걸로 해가지고 다 먹고 살고 그러는데 애들이 더위에 못 견디고 죽으면은 참 안타깝죠.
인근의 농장에서는 돼지 260여 마리가 무더위를 견디지 못하고 잇따라 폐사했습니다. 열흘 가까이 불볕더위가 이어지면서 닭과 돼지, 오리 등 가축 폐사가 갈수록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는 256개 축사에서 65만 6,600여 마리의 가축이 폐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틀 사이에만 무려 5만여 마리가 늘었습니다. 더위에 약한 닭이 64만 6,800마리로 피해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다음 달 초에는 폭염이 절정에 이르고 무더위가 9월 중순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할 수 있는 건 모두 해보고 있지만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할 때뿐이죠. 그러니까 계속 뭐 하루에 한 두세 번씩 방법이 없죠.
매일같이 찜통으로 변해가는 축사를 바라보며 농민들의 가슴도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
올해 상반기에 KTX 역세권인 익산역 주변과 전북혁신도시의 땅값이 크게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에 익산역 주변의 땅값은 1.4% 올라 상승률이 전국 KTX 역세권에서 다섯 번째로 높았습니다. 전북혁신도시 땅값 또한 1.7% 올라 전국 혁신도시 가운데 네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전주시가 서부권 복합스포츠센터 건립을 추진합니다. 전주시는 인구가 밀집한 서부권 시민들의 체육활동을 위해 서신동에 100억 원을 들여 수영장과 배드민턴장, 헬스장 등을 갖춘 체육시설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전주시는 내년부터 행정 절차를 거쳐 오는 2019년에 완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전주에는 음식과 수공예 같은 전통 문화의 명인들이 전국에서 가장 많죠. 명인에게 전통 기술을 직접 배울 수 있는 교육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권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송화가루와 콩가루를 이용해 혼례 때 쓰이는 전통 다식을 만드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강사는 전주시가 폐백음식 분야에서 유일하게 선정한 신복자 명인입니다.
항상 가루를 잘 장만하셔야 돼요. 이제 그 노란 콩이 됐든 송화가 됐든 파란 콩이 됐든 제 본연의 색과 맛을 잘 살려야 되거든요.
명인의 기술을 배우는 교육생들은 일반 시민입니다.
명인분한테 배운다는 자체가 또 감사하고요. 또 쉽지가 않은 기회를 이렇게 연결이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재밌게 배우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지난 5월부터 시작한 명인명장 전통기술 교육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못을 전혀 쓰지 않는 전통 짜맞춤 가구 교육에는 애초 계획한 모집 인원보다 3배가 넘는 신청자가 몰리기도 했습니다. 교육생들은 전통의 가치를 새삼 깨닫습니다.
옛날 선조들이 어떻게 이렇게 지혜롭게 가구를 짜서 이렇게 썼는지 너무너무 좋고 현대 사람으로서는 많이 배울 점도 있고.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한 명인명장 교육은 전통문화의 산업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주 시민이 이해도가 높아져야 되거든요. 교육을 통해서 대중화도 할 수 있고 산업화가 그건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사안이거든요.
전주시는 조만간 핸드메이드 시티 조성을 선포하고 수공예 등 전통문화의 산업화 사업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새만금의 투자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연구가 시작됐습니다. 새만금개발청은 새만금 사업에 대한 기업들의 인지도를 파악하고 투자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관련 용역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만금개발청은 이번 용역을 통해 새만금에 대한 기업들의 인식 수준과 투자 움직임을 분석해 새만금 투자를 이끌어내기로 했습니다. 교육부가 사드 배치의 필요성과 안전성을 일선 학교에 홍보하라는 공문을 보냈지만 전북교육청은 이 공문을 단위 학교에 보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교육부는 지역교육청에 보낸 공문을 통해 각급 학교 교직원과 학부모, 학생들이 사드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사드 배치 관련 촛불 집회 등의 학생 참여를 자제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승환 교육감은 사드 관련 교육부 공문을 단위 학교에 보내지 말라고 지시했으며 논쟁성 있는 사안에 대해선 세뇌 교육이 아닌 논쟁성 유지 교육을 해야 한다며 교육부를 비판했습니다.
농업의 6차 산업이 농업의 경쟁력을 키우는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전북은 6차 산업 인증업체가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품목이 다양하지 않고 2차 가공의 확실한 구심점을 육성해야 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윤성 기자입니다.
시골 할머니들의 다듬이 공연이 도시 방문객들을 사로잡습니다. 할머니들의 구수한 정담까지 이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본 게 더 반갑고요. 여기 찾아주시는 더운 날씨에 이렇게 오시느라고 감사합니다.
방문객들은 공연이 끝나고 마을 식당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지난해 이 마을 매출의 60%는 마을 식당에서 나왔습니다. 주민들이 재배한 농산물을 가공해 식당을 운영하고 공연 체험 프로그램까지 선보이는 완벽한 농업 6차 산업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2차 가공을 통해서 3차 말 그대로 그 들녘밥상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를 하거든요. 전형적인 6차 산업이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농업의 6차 산업화는 관련법이 2년 전에 제정돼 아직은 걸음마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 모델도 많지 않습니다. 농민들이 농산물 가공에 참여하고 있지만 일부 품목에 편중돼 있습니다. 전북 6차 산업지원센터에서 가공산업으로 인증받은 사업체 103곳 가운데 36%가 장류와 과일즙, 잼, 발효식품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미 전국적으로 많은 업체들이 뛰어들어 제품 차별화와 판로 개척이 쉽지 않습니다.
몇 가지 품목에 집중돼 있고 대동소이한 이러한 현재의 한계들을 극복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농민들의 2차 농산물 가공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자치단체의 체계적인 육성 프로그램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또한 생산, 유통 조직을 갖추고 있는 지역 농협이 비중 있는 역할을 맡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일 저녁에 방송되는 시사기획판에서는 농업 6차 산업화의 현주소와 과제 등을 짚어봤습니다. JTV 뉴스 정윤상입니다.
전라북도가 바이오 산업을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바이오 산업 육성위원회를 구성하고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바이오 산업 육성위원회는 주요 정책을 결정하고 조정하기 위한 본위원회와 정책을 개발하고 사업을 발굴하는 바이오 소재와 농생명, 라이프케어 등 3개 분과위원회를 갖췄습니다. 위원회는 국내 바이오 산업 생산 규모가 2014년 7조 6천억 원에서 2020년 16조 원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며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새누리당 전북도당은 오늘 전주시, 군산시, 익산시 등 7개 시군과 예산정책협의회를 가졌습니다. 새누리당 전북도당은 전주 역사 전면 개선과 전주 세계 전통문화엑스포 유치, 혁신도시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35% 이상 채용 등에 관한 건의를 받고 현안 해결과 국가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현수 전라북도 상인연합회장이 17개 시도 상인연합회로 구성된 전국 상인연합회 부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지난 2000년 출범한 전국 상인연합회는 상인들의 상거래 활동을 지원하고 권익 보호와 시장 질서 확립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주지검은 국가연구개발 사업과 관련한 연구원들의 인건비 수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 전북의 모 대학교 A 교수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A 교수는 지난 2012년 9월부터 지난해 8월까지 풍력발전에 관한 국가연구개발 사업 수행을 위해 연구원들의 인건비로 지급된 5억 5천여만 원을 빼돌린 혐의입니다. 전주지법 제2형사부는 70대 할머니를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28살 문모 씨에게 징역 7년을 선고하고 치료 감호를 명령했습니다. 지적장애 2급인 문 씨는 지난해 12월 전북의 한 마을에서 이웃에 사는 70대 할머니를 때리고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전북은 오늘 정읍 33.4도, 전주 32.1도 등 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완주와 임실에는 폭염경보가, 전주와 남원 등 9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전주와 정읍 등 일부 지역에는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도 덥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정읍과 완주 33도, 전주 32도 등 30도에서 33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오후에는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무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지겠다며 건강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